안녕하세요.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입니다. 오늘은 조두순 출소 백 일을 앞두고 쏟아진 언론 보도 그리고 검찰의 기소로 새로운 국면을 맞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관련 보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함께하실 분들 소개해드리죠. 비평 끝판왕 강유정 강남대 한영문화콘텐츠학과 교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유정입니다.
타협 없는 비평가 임자운 변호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황태자 최욱 씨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특별한 손님 한 분 더 모셨습니다. 이분의 레이더에 한 번 걸리면 정말 끝까지 팝니다. 예, <laughs> 악마 기자 주진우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네, 그 대한민국 일 등 신문에서 주진우와 최욱이 지상파 시사 프로그램 좌지우지한다는 정말 민망한 표현을 썼던데,
예.
말이 좀 안 되네.
네, 이렇게 만나니까 마치 정상회담하는 느낌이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게 반갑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그 이재용 부회장 관련한 주제를 준비했는데 끝까지 오늘 한번 좀 파봅니까?
네. 네. 제가 삼성 분야는 이십 년 동안 누구보다 열심히 했습니다. 삼성 전문 기자로 제가 열심히 활동한 만큼 잘 해보겠습니다.
음.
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럼 본격적인 비평 시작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케이비에스 일 티비, 마이케 웨이브, 유튜브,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초등학생을 상대로 납치 성폭행 범죄를 저지른 조두순이 올 십이월 십삼일 만기 출소합니다. 관련해서 나온 보도들 중에 큰 비판을 받은 기사가 있는데요. 구월 십일일 조선일보 단독을 달았습니다. 조두순이 돌아간다는 안산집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피해 아동이 살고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당일 그 네이버 많이 본 뉴스 사회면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 기사들은 좀 어떻게 보셨는지. 예.
그러니까 제일 큰 문제점으로 보이는 거는 사건 이후에 피해 당사자의 삶을 좀 전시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겪어왔고 현재 어떤 상황인지 이런 걸 너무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싶고, 딱 하나 묻고 싶은 것은 어, 설령 가족의 인터뷰를 땄다 하더라도 당사자에게 이런 기사가 나가는 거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청취했는가.
음.
의견을 직접 청취할 수 없었다면 그 마음을 짐작해서 기사의 출고 여부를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우리 지난 방송에서 장마당에 섰다라는 표현이 등장했잖아요. 장이 서기를 기다리는 풍경입니다. 그러니까 출소일을 장날로 정해놓고 자, 며칠 남았습니다, 며칠 남았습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데 그런 그 보도들이 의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나 개인이 느끼는 불안감에 이제 형식을 주면 그게 공포가 됩니다.
음.
언론이 불안감을 이제 집단적으로 모아서 이제 공포를 느껴라고 얘기하는 그 목적은 알겠어요. 좀 주의하라. 그러나 그 이상의 어떤 효용이 있는지를 모르겠고, 제가 최악의 기사로 뽑은 게 바로 조선일보 구월 이십이일자 단독 나영이 아빠의 절규, 빛나서라도 조두순에게 이사비 주고 싶다. 이 기사에도 이어서 최근에는 또 치료를 맡았던 그 전 의사께서 치료 모금을 하자, 어떻게든 도와주자라고 얘기가 좀 걸쳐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어, 그 피해자가 스무 살이 돼서 어른이 됐습니다. 이제 성인이 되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아, 제가 이걸 언급하기조차 참 불편한데, 배변 주머니 그리고 언니와 방을 쓸 수 없었던 그런 신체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다 언급을 하면서 보여주고 있어요.
음.
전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잔 손택이 타인의 고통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남의 고통을 전시했는데 그게 이게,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조두순 출소하고 어떻게 지금 고생하고 있고 어떻게 물리적인 어려움이 있는지를 왜 전시해서 보여주는지, 한마디로 목적과 목표를 전혀 알 수 없이 선정적인 장면을 나열함으로써 클릭수만 높이는 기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원칙으로 돌아가서 이게 성폭력 범죄 보도 세부 권고 기준에도 어긋나는 기사잖아요. 굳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묘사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음, 장이 섰다는 말에 제가 동의하는데요.
예.
아, 언론은 천사보다 악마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악마성, 휘발성 강한 상품이 나오면요, 계속 속보를 쏟아대면서 이렇게 선정성 경쟁을 하죠.
음.
음, 조두순 미성년자 성적 욕구 여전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어떤 근거로 나왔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음.
일단 조두순이 팔리는 상품이기 때문에 계속 내놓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했는데 피해자의 고통 얘기했는데 제가 피해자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까지 좀 가깝게 지냈어요.
음.
짬뽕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 그랬는데 아, 이 친구의 공포에 대해서 짐작도 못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갑자기 피해자 편에서 피해자를 팔고 또 가해자를 팔고 있습니다.
음.
피해자가 뉴스를 볼까 봐 굉장히 겁이 나요.
예.
어, 상처받을까 걱정이 되는데 음, 이때만 되면, 지난번에도 그랬어요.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어, 그때는 뭐 조두순 사건이 아니었고 피해자 이름을 붙어서 사건이었었는데 그 당시에도 그, 그 피해자를 위한다면서 뭐 활동하겠다, 운동하겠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섰는데요.
음.
정작 이 화제가 사라지자마자 다 없어졌어요.
예.
그분들이 피해자를 이용하진 않았나 그런 생각에 좀 걱정이 됩니다. 아, 뭐 피해자와 가해자를 똑같이 팔아먹고 있습니다, 언론이.
음. 이 기사에 달려있는 댓글들을 보니까 오히려 그 시민의식이 더 수준이 높다라는 걸 좀 느끼게 됩니다. 이 기사를 쓴 기자를 고발합니다. 불필요한 정보 공개, 이 기사를 보는 아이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나쁩니다. 어, 기사 내려주세요. 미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오히려 댓글 다시는 분들이 이 기사의 불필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예, 묘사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기자가 이런 댓글 달 거 예상했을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예, 뭐 기사가 나오면 특히나 성폭력 범죄와 관련해서는 피해자를 너무 구체적으로 대상화했을 때 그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는 이미 많이 했고 많은 비판을 받아왔기 때문에 조선일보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는 거죠.
아, 예상을 했겠다, 충분히. 예, 예.
일단 클릭수가 많이 나올 거라는 예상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더 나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써야 잘 팔리거든요.
음.
알고 있어요. 네, 선정적인 몇 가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그 친구는 어떻게 됐지? 지금 뭐 하고 있지? 아, 돌아갔을 경우 그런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아, 언론이 그 부분을 잘 알면서 그 이게 셀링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하는 걸 알면서 이게 인권, 인권이 뭐가 중요해.
음, 음. 예, 예.
잘 팔리면 되지. 이 부분에 더 강조하는 게 보입니다. 이번 사건에서도.
근데 특히 지금 보수 언론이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거든요.
음, 네.
특히 이제 조선일보에서 거의 매일 뭐 단독성 비-, 보도 비슷하게 싣고 있는데 일종의 합의된 공분이라는 것 자체가 정의와 선을 역할하기에 상당히 좋은 명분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당연히 조두순을 보고 누구도 악이라 그러지 선이라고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모아서 그 부분을 더 강조함으로써 굉장히 어떤 언론사가 가지고 있는 사법관으로서의 정의감 이런 것들을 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음.
그래서 오히려 이 보도를 통해서 더 선정적이고 한편으로 소비될 수 있는 그런 우려보다는 정의감을 실현하는 차원에서 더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자, 실제로 지난 십일일이죠. 법무부가 조두순의 면담 내용을 공개하면서 언론의 관심이 집중됐는데 서울신문 속보, 어, 출소 앞둔 조두순 죄 뉘우쳐 무리 안 일으킬 것. 국민일보 단독 달았습니다. 십이월 만개 출소 조두순 안산 돌아가 무리 안 일으키겠다. 아, 같은 기사에서 조두순이 면담에서 한 발언을 따옴표한 제목이 또 대다수였습니다. 예.
네, 이 보도를 보면은 그 조두순의 말을 따옴표로 인용해서 쓰는 기사도 많고, 그리고 공포에 떠는 그 안산 시민들의 말을 따옴표로 인용해서 쓰는 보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이건 어떻게 봐야 될지 여러분들께 좀 여쭤보고 싶네요.
저는 이게 사실 되게 고민인 게 첫 보도가 필요했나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면담 과정에서 나온 발언의 내용을 보면은 전체적인 맥락이 출소 후 갈 곳으로 안산이 중요했던 게 아니라 가족이 있는 곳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접한 기자가 안산을 특정을 했고 그로 인해서 이런 논란이 발생했는데 충분히 논란을 예상할 수 있지 않았을까? 어쩌면 논란을 예상했기 때문에 기사를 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역은 언론이 좋아하는 또 포인트예요.
음.
잘 생각해 보세요. 안양 무무 무슨 사건, 화성 살인 사건, 신길동 무슨 사건 보면 이름을 이렇게 지으면 옆 동네 사람, 그 동네 사람들은 물론 관심이 있고 옆 동네 사람들도 관심이 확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언론이 뭐 전형적으로 이렇게 기사를 썼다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법무부에서 왜 이런 보도를 쏟아내게 만들었는지 어, 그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출입 기자들이 이런 경우는 가서 조두순 어떻게 해달라고 몰려가서 그 기사 내게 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압박에 어, 못 이겨서 저는 내놨다고 보이는데, 그런데 좀 불필요한 음.
음.
노, 그 논란을 일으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자, 음.
지역은 전통적으로 잘 팔립니다.
예. 보도 못한 안산시가 지난 십일 일 조두순 출소와 관련한 언론 보도에 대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포털에서 안산 키워드를 검색하면 조두순 관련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실정이라면서 조두순으로부터 극심한 피해를 본 피해자와 그 가족 그리고 칠십사만여 안산 시민 전체를 불안에 떨게 하는 이 차 가해에 준하는 언론의 이러한 행태가 옳은 것인지 언론사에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반문을 했는데 어, 대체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길래 이렇게 입장문까지 냈을까요?
사실상 조두순의 말을 인용하는 것도 그렇고 보도 가치가 있는지를 먼저 물어봐야 될 듯합니다. 하나마나한 이야기들을 왜 보도하는가?
음.
그냥 조두순이라는 이름 자체가 클릭을 끌어오고 장사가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안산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왜 계속 생산되냐면 엄밀히 말해서 안산이라는 지명 자체를 모서리로 예각화해서 이 여기다 다 담아버리는 겁니다. 굉장히 뾰족한 문제가 되죠. 어떤 뾰족한 문제가 되냐면 안산 시민과 그리고 피해자, 가해자 그 이런 세, 셈에서 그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이들을 제외한 사람들은 사실 한편으로는 좀 구경꾼으로 만드는 역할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포감을 굉장히 예각화해서 날카롭게 만들면서 한편으로는 이것이 공공에 대한 어떤 공공 담론화를 과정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약간 남의 일 효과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언론으로 봐선 장사도 하고 재미도 보고 한편으로는 이 보편적인 공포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담론화하는 부담을 덜어버려서 훨씬 더 쉬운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점에서 안산이라던가 피해자, 심지어 가해자까지 이 보도의 피해가 되는 건 전혀 염두가 없는 그런 기사라고 보여집니다.
예. 음.
중앙일보 구월 십칠일자 기사를 보면 출소를 앞두고 주소, 주소지인 안산으로 돌아간다는 소식, 이것으로부터 조두순이 살 집이 특정이 되고 거기는 곧 조두순 씨 아내가 산다는 소문이 파다한 어느 아파트로 또 특정이 돼요. 그러면서 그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어린이 시설이 밀집해 있다. 그러니까 이미 특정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특정의 근거를 보면 굉장히 모호하거든요.
음.
기자는 기사화할 만큼 어떤 정보를 수집했다라는 내용은 기사 내용 자체만을 보더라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어디에 살지는 사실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전자팔찌를 부착할 테고 신상정보도 공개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정보가 나왔을 때 관련 정보, 관련 기사를 실었어도 되지 않을까? 왜 미리 이렇게 예고할 필요가 있었는가라는 의문점이 계속 듭니다.
예.
그리고 저는 좀 원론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은 게 이런 기사를 쓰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보도하냐고 물어보면은 똑같이 얘기할 겁니다. 피해자를 보호할 필요가 있고 재발, 재범을 방지할 필요가 있다고요. 그런데 그 두 가지를 위해서 꼭 이미 우리나라 사법체계 안에서 처벌을 다 받고 사회로 복귀하는 그 가해자를 잠재적 범죄, 범죄자로 만들고 악마로 대상화시키지 않고서는 피해자를 보호할 수 없느냐, 그런 대상화시키지 않고서는 재벌 방지가 과연 안 되는 거냐, 이런 식의 보도를 계속하는 건 어쩌면 우리 언론의 굉장히 게으르고 나태한 관습 때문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예. 대안은 없는 이런 언론의 행태, 뭐 아까도 좀 지적을 해주셨지만은 예, 어떻게 좀 보세요?
너무 쉽게 기사를 쓰는 것 같아요. 서, 너무 쉽게 기자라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해자에 대한 악마화.
음.
악마가 명확하면 쉽거든요. 기사도 쉽고 욕하기도 쉽고 무조건 던지면 되니까.
음.
던지면 또 어, 시청자들이 좋아하고 독자들이 좋아하니까. 그래서 사실상 징역형의 연장이자 이중처벌이 되는 보호감호, 이거는 위헌적 요소가 다분하지 않습니까? 그 가해자가 어떤 범죄를 저질러서 처벌을 당했어요. 근데 데려다가 여론이 높으니까 데려다가 가서 가둬야 된다, 이런 보도를 아무런 생각 없이 꺼리낌 없이 그냥 어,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흥분하니까 그렇게 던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제가 그 보호감호 제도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는데 서방파, 범서방파 두목 김태촌 씨가 형을 살고 청송보호감호소에 있었죠. 오랫동안 있었는데 그때 거기 있으면서 전화가 왔어요. 그 안에서 전화가 오면 안 되죠. 불법이죠. 그런데 전화를 하더라고요.
어.
편지도 오고.
예.
그런데 논문을 써서 보냈는데 어? 맞는 말이에요. 위헌적 요소가 있고 우리나라에서 팔십팔 년도에도 위헌사항이 나왔고 전 세계도 이런 일은 없다고 보호감호 제도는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 그 잘못된 이미 사라진 법을 꺼내서 그냥 민심에 불을 붙이는 의미 말고는 다른 의미가 없는데 보도를 막 합니다.
음.
그래서 아, 좀 음, 보도에 대한 고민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음.
뭐 기자로서 좀 부끄러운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그래서 구체적 사안으로 접근한다기보다 이렇게 양형 기준도 너무 부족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사후 처리 문제도 부족하다면 그렇지.
부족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언론이 그 이 문제에 국한돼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젠다 세팅을 해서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이렇게 공론화 과정으로 가기 위해서 취재도 하고 어떤 여러 가지 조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럴 마음은 없고 그냥 이 구체적 사안에 매달려서 그냥 화제성만 뿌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게으르기도 하고 전혀 공론화로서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는 필요 없는 기사들만 지금 남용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사실 조두순 씨 사건으로 언론이 이 아동 성범죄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뀐 거예요. 많이 나아졌는데 이 정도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피해자 이름을 이 사건의 이름으로 썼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양형 부분도, 양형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깊어졌는데 아직 갈
음.
아직 멀었죠.
길이 먼 거죠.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 사실 이천구 년 케이비에스 최초 보도 이후에 이 사건이 공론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어, 사회적으로 소아 성범죄에 대한 인식들이 많이 달라졌어요. 근데 사실 언론의 행태나 관행은 거의 제자리 수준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언론 보도가 굉장히 아쉽게 다가옵니다. 왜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장사 얘기를 계속하는데 결정적인 오보를 냈지만 사내에서 많은 조회수로 돈을 벌었다고 특종상을 줘요.
계속. 음.
이게 가장 바뀌지 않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누가 더 세게, 누가 더 민감하게 하느냐가 가장, 그래서 이목을 집중시키느냐가 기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돼서 지금 이 구조적인 문제가 안 바뀐다고 보는데, 십이 세 여아 조건 만남 성관계 삼십 대는 징역 사 년 선고 이렇게 났는데, 십이 세 여아, 여, 십이 세 아동과 삼십 대가 성관계라고요? 조건 만남이라고요? 이걸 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음.
이게 관계라고 지을 수 있는 건지 이 단어에 대해서 고민이 좀 돼야 되는데, 이거 범죄고 성폭행 아닙니까?
음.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우리 기자님들은, 우리 판사님들은 이 가해자에게 따뜻한 시선, 특별히 남성에게 따뜻한 시선, 이거 떼지 못합니다. 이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시선은 아니겠죠. 예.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 판사님들이 성범죄 가해자들한테는 왜 이렇게 온화한, 이렇게 따뜻한 판결을 내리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피해자 이름을 박제하는 관행에서는 많이 벗어났죠. 그래도 그게 아마 조두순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그래도 공익적인 혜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만 보면 이렇게 문제 있는 기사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보도준칙이나 윤리보다는 따옴표 치고 도망가는 행위들이에요.
음, 음.
따옴표를 칩니다. 열세 살 여자친구 성매매 알선이라고, 열세 살과 여자친구 성매매 이 세 개의 조합이 저는 전혀 어떻게 문장이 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음. 음.
그런데 그냥 인용 부호를 써버림으로써 이거 누군가 한 말이고 나는 인용했을 뿐이야 라고 언론이 책임을 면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자기 검열과 함께 굉장히 소아 성범죄라는 문제의 중대성을 생각한다면 따옴표 함부로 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여기뿐만 아니라 모든 것에 해당되는 표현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사소한 변화부터 해야 되는데 언론은 이렇게 해야만 많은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보기도 하고 두 번째는 공분도 하거든요. 이 둘 다 어떤 점에서 클릭수를 높이고 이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다 보니까 좀 약간 무방비하고 비윤리적으로 이런 제목들을 남용하고 그리고 함부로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자, 조두순의 출소가 임박할수록 여론의 관심이 아마 더 집중될 것 같습니다. 어떤 보도들이 최소한 이 정도는 좀 나와야 된다. 아, 이거는 좀 하지 말자. 예, 한마디씩 좀 해주신다면요. 예.
주진우 기자님.
저부터요? 어, 어려운 거 왜 저부터 시키세요?
네네.
<laughs> 어, 일단 피해자에 대한 신상에 대한 보도는 절대 안 했으면 합니다. 그, 그 범죄로 어, 어떻게 보면 일생이 파탄나거나 일생이 다른 경로로 이렇게 어, 굽어버리는, 휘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어, 피해자에 대한 어, 피해자에 대한 흥미 위주 보도는 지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가해자에 대한 악마화, 이것도 너무 지나칩니다. 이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그 어떤 엄연히 폭행이고 엄연히 범죄인데 이거를 관계라는 단어로 치환시키는 이 행태도 예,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서 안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알아요. 잘 아는데 아, 뭐가 자극적인지 선정적인지 그래서 빨리 빨리 소비돼야 되거든요.
예. 어. 음.
그래서 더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흥분시키는 그런 보도 지양해야 됩니다. 이거는 누구한테도 도움이 안 됩니다.
예. 두 분. 예.
그러니까 이런 사실 끔찍한 범죄가 터지면 어, 일단 좀 우리 사회 전체가 숙연해질 필요가 있고 같이 멈춰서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한쪽에서 장사판을 열어버리면 찬물을 끼얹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건은 있어서는 안 될 사건이지만 발생한 김에 사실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되는데 그 기회를 언론이 빼앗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장사 좀 하지 말자라는 말 저는 꼭 하고 싶고, 어, 보면은 그런 기사가 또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건 이후에 조두순, 조두순 사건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고 또 뭐가 필요한지를 긴 호흡으로 분석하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이번에 그 에스비에스 데이터 저널리즘 팀이 낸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마부작침 조두순 기획기사를 보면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 사건들을 이제 분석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거 조금 결은 다르지만 오마이뉴스도 그 코치 봐준 그 판결이라는 기획기사를 연재하면서 이건 이제 스포츠계 폭력, 성폭력 문제를 어, 관련 판결문 백육십삼 건을 분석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런 시도도 계속 하고는 있으나 한쪽에서 또 계속 장사를 하는 바람에 어, 우리나라 언론 전체가 좀 욕을 먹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네임드란 표현도 쓰고 셀럽이란 표현도 쓰죠. 이 조두순이라는 이름 자체를 언론이 셀럽 다루듯이 네임드 다루듯이 일단 넣으면은 재미를 보겠다. 그리고 아주 많은 독자들을 확보하겠다라는 그런 가볍고 게으른 생각을 좀 버려야 되는데, 저도 그 마부작침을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이 양형 기준이 높아졌다고는 하지만 보니까 일관성이 없더라고요. 어떨 때는 낮았다, 어떨 때는 높았다. 그런데 그게 우리의 법감정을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됐던 겁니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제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좀 그런 기획력과 취재력을 동원해서 우리가 공론화돼야 될 문제들을 좀 더 들여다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좀 이거 기사에서 다뤘으면 하는 제가 부분을 좀 얘기하자면, 가령 피해자들의 이제 피티에스디, 그러니까 외상후 장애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음.
관심이 없으니까 그런 기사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 사회 공공적 치료 개념에 대해서도 전 언론이 관심을 가져야 되고, 최근에 어떤 초등학교에서 성교육 교재 때문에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었잖아요. 그것과 관련해서 이는 한편 또 성교육 문제와 같은 공공 담론으로 또 한번 확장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단순히 하나의 아주 구체적인 사안으로 버릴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사회에 필요한 이야기들로 발전시켜 가는데, 저는 이게 바로 교과서에 나오는 아젠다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제대로 세팅하고 제대로 좀 공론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니 뭐 그 장사하지 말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저는 이런 불량 상품 소비하지 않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그 최근 아동 대상 성폭력 범죄자 관련 기획 보도를 했죠. 에스비에스 데이터 저널리즘 팀 마부작침이 조두순 이후 십이 년 우리는 나아갔나 물러났나라는 물음을 던졌는데, 자, 이 물음에 답을 제시하는 보도를 앞으로 많이 볼 수 있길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